떡 사시오 떡을 사시오 떡을 사 떡 떡 떡 떡 떡집 딸내미 김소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데디부에서 붙잡아 했던 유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자분을 한번 제가 진미령 선생님 아니에요?
진미령
아니, 노사연 선배님 한번 전화하면 안 되나요?
왕서방 비단은 많이 팔았음.
아, 아, 노산 선배 아닙니다.
노사연 선배님, 노사연 선배님.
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좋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김소유 씨.
아, 반갑습니다.
네, 김소유 씨 안녕하세요.
김소유
김소유! 김소유!
많은 분들이 계시나 보네요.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좀 같이 하고 있어요. 네.
사랑합니다.
와, 떡 사시오 떡을 사시오 떡을 사 떡 떡 떡 떡 떡집 딸내미 김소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당동 떡집 딸 김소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기 저 말고도 가수분들이 많이 와 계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진짜 누구 계세요?
예.
소유씨, 오랜만이에요. 가수 하동근입니다.
와, 하동근 씨 안녕. 꿀맛이야, 꿀맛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히트곡이잖아요. 네.
먹고 싶으면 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진짜.
아, 미스터 트롯, 미스터 트롯에서의 직장부 정호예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누가 데시벨 큰지 한번 볼게요, 제가요. 자, 자, 그 다음에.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트롯에서 동굴 보이스로 나왔던 최윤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 돈데?
다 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트롯파이터 이대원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야!
아, 트롯티비를 또 시청을 해가지고.
아, 아.
네네, 잘 봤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이대원 씨. 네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트박스는 미스터붐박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또야, 또야.
반응이 별로 안 좋아.
어떻게 좀, 좀 바쁘게 지내고 계세요?
어, 요즘에 아무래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조금 행사나 이런 것들이 주춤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전 집에서 뭐 연습도 하고 운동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국민분들께 한마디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많이 지쳐 계시고 또 힘드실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금방 코로나십구도 지나가서 여러분들하고 빨리 웃으면서 만날 그날이 올 거라고 어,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그 요, 요즘에는 뭐 술 좀 많이 안 드세요?
술이요?
그, 아, 그 질문이 있었어?
네. 어?
아, 저는 뭐
아, 없었어. 내가, 내가 일부러 내가 넣은 거야.
집에서 그냥 저는 이제 혼술을 조금 즐기고 있습니다.
아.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맞아요, 맞아요.
오.
네네.
예, 얼마 전에 팬클럽 유앤유에서 대구 의료진들에게 특별한 기부를 했다고 하는데요.
네네. 저희 팬분들이 연령층이 조금 높으신데도 불구하고 조금 조금씩 힘을 모아서 또 제 이름으로 대구까지 직접 물품들을 다 갖다 주고 오셨거든요. 그런 마음들이 저는 너무 감사하고 저희 팬분들 유앤유 사랑합니다.
오. 오!
나도 사랑해요.
그, 그 유앤유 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그러면 한 번만 그러면 어.
네. 뭐 말로 하는 것보다는 노래로 그러면
어.
오!
소유가 일 등이라네. 짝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전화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아, 아닙니다. 전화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한번 만나요.
네, 오빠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네.